정현이 형 157 걸었을 때는 오! 뽀다! 오! 뽀다! 먹었어! 수심 여유 있지? 근데 너무 멀리서 먹었어. 제발 제발 먹자. 한 번만 먹자. 한 번만 먹자.
많이 왔는데 가격 좋은데 지금.
좋아 좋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왜 갑자기 이렇게 <laughs> 잘 올라오지? 예. 아, 메다 연결이 <laughs> 아니다, 씨. 왜 갑자기 이렇게 잘 올라오지? 아까 거보다 큰 것 같은데? 아까 거보다 커. 120 초반? 캡틴 베이트!
5,500번이에요.
뜬다! 넣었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야, 오,
사진, 사진, 사진.
사진.
바로 찍어. 다 찍어.
일단 찍어. 오케이, 됐어.
오, 140 넘었다.
야호!
이거 빨리 찍어. 이거 필수 있지.
140 안 돼.
어?
140 안 된다고. 올려, 올려, 올려.
나와.
걸로 올려.
오, 큰데?
어?
야, 큰데?
나오겠는데?
아, 금메달, 은, 아니야, 은.
금메달 나오고.
아씨. 나 너무, 너무 쉽게 이런 거 먹으면은,
빵이 좋고 길어 얘가. 잘하면 근데.
길어.
사람은 금 나올 것 같아.
아, 이러면은 되게 보너스 얻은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거 같아. 캐스팅 베이트다. 이거 잘하면 나오겠는데, 잘하면?
금 나오겠어.
길이가 꼬랑지가 길게 잘 뻗었어.
아, 된다!
42.
<laughs> 자, 이제 가운데 생각. 내가 일로 와.
일단 요거 한번 찍어주세요.
금메달.
자, 손 놓고, 잠깐만.
42.
자, 발 한번 떼고. 자, 역시나 예상했던 자리에서, 예상했던 물때, 예상했던 배에서 <laughs> 나왔습니다. 142cm, 금메달이에요. 말을 잇지 못하겠는데 올해 두 번째 금메달입니다. 제가 여서도랑은 잘 맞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 운이 되게 좋았어요. 요 전에 한 미터 10 정도 되는 부시리를 올렸었고, 이제 물때가 돼서 계속해서 던졌는데 이렇게 행운이 또 저한테 찾아왔네요. 사실 오늘 배 타신 분들이 선수가 뭐 거의 이제 국대급이거든요. 사실 빅게임 우리나라 국대급. 근데 또 이 쟁쟁한 분들 중에서 운이 좋게 이렇게 얻어 걸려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수심은 50m 권에서 이제 40m에서 50m로 올라가는, 내려가는 거기서 먹어가지고 상당히 쉽게 쉽게 올렸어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여기는 여서도 그램퍼스. 아, 크다. 커. 아. 한번 안을게. 한번 안을게.